괜찮아? 요거 펴자. 요거 여기 펴자. 요건 뭐냐면 점점 내신형 풀이내신이기 때문에 내신에 자주 나오는 고전시가를 할 거야. 그래서 이 고전시가 작품도 외워둘 필요가 있단다. 근데 이게 EBS 올해 고3 수특에 나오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요거 갈 테니까, 근데 지금 외우는 작품은 그러니까 3년 간다. 알겠죠? 자, 가볼게요. 그러니까 우리 힘내가지고 가봅시다. 자, 저 이거 2021 학년도 EBS 펭수 수특 펭수 정체 나왔다면서요? 근데 이제 안 밝히는 걸로, 서로 알고 싶지 않은 걸로 했다. 그지?
이미 다 알던데.
펭수는 펭귄.
정체 발견됐어요.
펭귄?
됐어요?
됐는데 이제 사람들이 안 하려고 그래. 그냥 펭수는 펭수대로 놔둬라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나가. 지금 뭐야? 좀 다시 수특 고전 시간입니다. 했을 때 워낙 이거를 잘 알아야 되는 거니까, 자, 가볼게요. 자, 동영상 끌게요. 얼굴 봤지? 이런 사람이야. 자, 갑니다. 자, 구지간데 이게요, 얘들아, 어떤 책이냐면 백발백중, 너희들 이거 들어봤었죠? 어렸을 때. 그죠? 여기서 나온 EBS 수특 문학작품 해설서 출판사 중에서 가장 점유율이 높은 게 백발백중인 거야. 그래서 백발백중 작품 자체가 워낙 자세히 설명을 했고, 그리고 여기 OX 약간 국기운식이지요. 그죠? 선생님 여기 검토진이고 하기 때문에 이걸로 하는 겁니다. OX로 하면서 나오는 것도 국기운의 스타일이니까 저 작품을 알면서, 그리고 여기 나왔던 이런 문학 용어들까지도 공부할 수 있는 것이라서 문학적인 훈련, 문법과 문학이 곧 내신 대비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거에 관련된 기초적인 문제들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면서 다시 한번 또 정리가 되어 있어. 그럼 선생님 이 정리를 왜 봐야 됩니까? 작품 하나 보기 봤을 때 구지가라든지 이런 용어들, 문학 용어들, 문학 개념어들도 너희가 익숙하게 습득하는 그런 훈련으로 이런 이 교재를 선택한 거니까 너희들이 잘 보면서 가고, 이건 또 저 작품에 대한 핵심 내용 정리야. 선택, 문제 나오는 선택지를 만들었던 내용들이니까 이렇게 진행되는 그런 교재다라는 게 백발백중 EBS 해설서다라고 보고, 여기서 선생님이 오늘 이만큼 줬어. 이만큼. 요거랑 그리고 요거랑. 요거는 잘 안 줬습니다. 왜냐면 요거는 좀 나오기 좀 힘들어. 하지만 여기는 워낙 자주 나오는 작품들이 요거기 때문에 요거 위주로 한번 우리 아주 빠르게 해보자구나. 또 고전시가를 공부하면 또 뭐가 좋죠? 고전시어를 습득할 수 있는 거지요. 맞습니까? 자, 가볼게요. 시작. 자, 구지가입니다. 자, 가락국인데 가라는 어디입니까? 이게 지금 가락국이 어디죠?
음.
가락이 어디야? 어느 나라야?
신라.
가야, 가야. 가야. 그 김수로 아르났다라는 거. 됐죠? 자, 그 다음. 자, 거부가 거부가라고 했습니다. 자, 주술적 때 박스 친다 얘들아. 주술이 뭡니까? 비현실적인, 즉 논리적이지 않은 비논리적인 대상에게 소원을 비는 행위를 주술적 행위라고 한단다. 대표적으로 뭐가 있겠니 얘들아? 무당한테 비는 거 같은 걸 주술적 행위라고 하는 거고, 지금은 그러니까 거북이한테 소원 빈다고 거북이가 들어줘? 안 들어주지만 그 당시 신화, 비현실적인 것들인 거야. 초자연적 대상에게 소원을 비는 것 주술적이다. 거부가 거부가. 호명했다라는 건 호명 박스 치고, 머리를 내어란데 이 머리가 거북이가 뭐 항상 머리를 숨어 들어있다가 내는 그 행위겠니? 이 머리가 의미하는 게 뭐겠습니까? 임금입니다. 왕이겠지. 즉 왕, 우리에게 수로 왕을 다 그 당시까지 왕이 없을 때는 그냥 제후 귀족들 위주로 나라가 다스려지다가 통치자를 원하는 소원을 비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 좀 다운데 거북이 머리 이거 아니겠지. 내밀어라 하고 명령 동그라미 칩니다. 그래서 호명하고 명령했다 이 순서야. 내밀지 않으면 가정, 이런 뭐냐면 이게 의미 구조라고 한단다. 호명하고 명령하고 가정하고 뭘 내라 내밀지 않으면 이게 가정인 거죠. 는 구워서 먹으리 위협 이렇게 나가는 거 뭐라고 한다고 얘들아? 의미 구조라고 한다. 호명하고 명령하고 가정했는데 안 돼서 위협한다. 이게 구지가라고 하는 거야. 됐지? 자, 구하구하 수기현아 약불현아 번작 익기야 이걸 외우라고 하진 않겠죠. 이걸 내버리면 미친 거예요. 다음 호명, 명령, 가정, 위협 요거는 외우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지금 뭐한 게 뭐다 얘들아? 구지가다라고 보는 거야. 고대가요라고 한단다 이거를 얘들아. 뭐라고 한다 이거를? 고대가요. 옛날 문학 작품이다라고 하는 거 구지가. 자, 주술적 표현 꼭 기억해 주기 바란다. 초월적 존재한테 하는 거야. 자, 우리 거북의 상징이 뭐니? 거북의 상징이 신령스러운 존재에게 왜 절대자를 주는 거니까 소망을 들어주는 대상, 주술의 대상이 거북이다. 지금 이 책이 뭐가 좋냐면 거의 필기가 다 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필기할 양을 너희가 줄여주면서 왜 선생님 필기할 양을 필기가 된 걸 주었을까? 속도 빨리 하려고 하는 거야. 됐지? 자, 이건 뭐 탄생 신화다라는 거 그냥 외워주기 바랍니다. 구지가. 머리를 냈다라는 건 소망의 실현을 얘기한다. 여기까지가 구지가 끝.
외웠니? 넘어갑니다. 자, 꽃샘바람 갑니다. 자, 이규보는 언제적 사람이죠? 고려시대 사람인 겁니다. 얘들아, 이 수라는 가야니까 거의 삼국시대 얘기하는 거야. 이건 지금 거의 시대가 다르죠. 구지가는 가야, 신라, 백제니까는 거의 삼국시대 때인 거, 시대를 잘 봐라. 하지만 예, 이규보는 고려시대의 문인입니다. 됐니? 자, 꽃샘바람 가는데, 자, 이 작품 간다. 자, 꽃샘바람이 뭔지 알죠, 얘들아? 꽃이 뭐야? 꽃을
시세만은
시샘하는 바람인 거야. 그러면 꽃은 언제 펴요? 봄, 3월에 피는 것을 시샘해서, 그럼 꽃샘 바람이 불면 꽃은 붙어 있어요, 떨어져요? 꽃이 떨어지는, 꽃을 시샘하기 때문에 바람이 불어서 꽃이 떨어져. 그러면 사람들은 일반적인 인식에서는 얘들아, 꽃이 떨어지면 뭐해? 다들 뭐 할까? 슬퍼한다. 하지만 이거 일반적인 인식을 뒤집어엎는 거야. 그 반대의 의미로 해석하는 걸 이 이규보의 꽃샘 바람인 거야. 투하풍이라고 한다. 꽃을 시기하는 바람, 꽃샘 바람. 자, 들어갑니다. 자, 또 하나. 요 박스라. 꽃샘 바람을 소재로 해서 자연의 섭리에 대한 통찰. 이게 주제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자연의 섭리가 문학 개념으로 하지. 자, 너희들은 이 작품을 보는 친구들은 이 문학 작품 고전시가야. 또 고전시가 또 외워야 된다. 왜? 무조건 고전 어휘가 어려워서 이 작품을 외우는 것도 있지만 이 안에 뭐 있다? 문학 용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학 용어도 외우고 고전 작품도 외우는 게 이걸 듣는 너희들의 목적인 거야. 자, 그러면 자연의 섭리가 뭐라고 했었죠? 자연의 섭리는 자연의 불변하는 이치를 얘기한 걸 자연의 섭리라고 한단다. Example, 자연의 불변하는, 그러니까 항상 똑같은 이치가 뭐가 가장 유명한 게 뭡니까? 사람은 탄생은 뭐예요? 죽음. 이거 자연의 변하는 이치입니까? 불변하는 이치입니까? 불변이겠지요. 예외가 없지요. 자, 이걸 문학용어로 뭐라고 한다고요? 시작. 자연의 섭리. 비음화, 섭리. 비음화 교체, 섭리. 알겠니? 자, 꽃이 피면 지는 거. 자연의 섭리. 그 섭리에 대한 통찰은 새로운 깨달음이라는 겁니다. 간다. 꽃 필 때 미친 바람도 많으니 사람들은 꽃샘 바람. 자, 사람들 박스 치고요. 이 사람들은 똑똑한 사람들이야. 꽃을 시기하고 자연의 섭리를 통찰을 못한 사람들인 거야. 이규보랑 반대인 사람들인 거야. 아우, 꽃샘 바람 나 미워. 나빠. 아우, 왜 우리 이쁜 꽃을 떨어뜨리지? 나빠, 나빠. 그거는 이규보가 뭐라고 하는 거야? 너희는 자연의 섭리를 모르는 거야 라고 얘기한 거야.
그러면 꽃샘 바람이라고 부정적으로 얘기하네. 조물주가 모든 꽃을 만들 때 마치 한없는 비단을 가해질 해놓은 듯 직유법. 직유니까 비운 거야. 이미 그토록 공력을 허비했으니 꽃 무슨 말이니? 조물주가 모든 꽃 만들 때 정말 노력해서 만들었고 이미 그토록 공력을 허비했으니 꽃 아끼는 마음 응당 적지 사람들이 일반적인 사람들이 꽃을 아끼는 마음은 적지 않을 건 내가 이해를 한다. 왜? 조물주가 꽃 만들 때도 얼마나 잘 만들었겠니? 어찌 그 고운 것을 시기하여 도리어 미친 바람을 보냈겠는가? 누가? 조물주께서. 다시 사람들이 꽃샘 바람이라고 부정적 인식하는 걸 반박하는 겁니다. 반박 1번. 얘들아, 조물주가 만든 꽃을 조물주가 바람을 불어서 떨어뜨렸겠니? 조물주가 그렇게 힘들게 만들었는데 자기 자신이 바람을 불어다가 자기가 힘들게 만든 꽃을 바로 떨어뜨리겠니? 그래서 이게 너희가 시기 꽃샘 바람을 미워하면 안 돼. 1번입니다. 반박의 근거 1번. 다시 왜 그렇다고요? 조물주가 만든 꽃인데 조물주가 바람을 했겠니? 조물주는 그렇게 하지 않아. 다 조물주의 뜻이 있었을 거야 라는 뜻인 거야. 됐어? 미친 바람 보냈겠는가? 보내지 않았다. 설의법. 바람이 만약 하늘의 명을 어긴다면, 이것도 가정이다. 가정? 가정 어디서 나왔지? 여기도 가정. 그러면 이 가정과 이 가정을 연결할 수 있겠지요. 얘들아, 또 이 가정 나왔지? 문법 갑니다. 문법. 이거 안긴 문장이야? 이어진 문장이야? 문장론. 이어진 문장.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일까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일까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그러면 이 면은 무슨 적 연결어미입니까? 종속적 연결어미. 여기까지 또 깨알 문법 한번 나가볼게요. 문학하다가 깨알 문법 넘어갔다 오는 거야. 바람이 만약 하늘의 명을 어긴다면 하늘이 어찌 죄주지 않으랴? 죄를 줬을 거야. 이 바람도 얘들아, 이 사람들은 이 바람이 나빠 나빠 꽃샘 바람 나빠 하지만 이 바람 누가 보냈다? 조물주께서 보내신 거다. 1번입니다. 만약에 조물주가 바람한테 명도 안 했는데 조물주가 바람이 했으면 조물주가 바람한테 어떻게 죄를 줘 또? 바람 나빠 뭐 아니겠지. 자, 이런 법이야 반드시 없을 것이니 나는 화자는 사람들 말이 잘못이라 한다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나간다. 그러면 왜 바람이 불었겠느냐? 특히 꽃을 시샘해서 꽃을, 내가 좋아하는 꽃을 떨어뜨리는 바람이 왜 불었겠느냐? 2번의 설득의 논거가 나간다. 2번. 바람의 직책은 만물을 고무하는 것이야. 만물을 고무하는 건 만물을 생성하게 만드는 것이야. 만물에 은혜를 입히니 사사로움이 없을 것이야. 호불호, 좋고 안 좋고의 감정은 바람한테 없어. 이거 무슨 법이야 이거 얘들아?
활용법. 만일 꽃을 아껴서 누가? 일반적인 사람들의 인식처럼 꽃을 아끼면 바람 불지 않는다면 그 꽃 영원히 생장할 수 있을까? 없을 거야. 즉 자연의 순환이 안 돼. 자연의 섭리가 이어지지 않아. 왜죠 얘들아? 나무가 있다고 쳐. 나무에 꽃이 폈다고 쳐. 꽃이 안 떨어지면 뭐가 안 나오죠? 꽃 다음에 뭐 나와? 열매. 그래서 꽃과 열매의 관계입니다. 이게. 꽃은 이미지 중심이지요. 보이는 거야. 열매는 실제야. 너희도 꽃이 피지만 실제 너희들한테 열매는 뭐니 얘들아? 3년 뒤에 열매는 뭐죠?
대학.
대학. 수능 뭐 정시로 갈 건가 보지. <laughs> 그죠? 수시 정시 해서 대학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지금 꽃, 그럼 너희들한테 꽃이 뭐게 지금? 너희가 버리고 싶지 않은 일반적인 사람들, 너희가 떨어뜨리고 싶지 않은 선우, 너한테 꽃은 뭐야? 막, 놓치고 싶지 않은 꽃. 뭐겠어? 아, 네가 꽃이라는 게 아니고 네가 선우 꽃이야? 또 2등 간다 또. 뭐야? <laughs> 바로 밑에 뭐 다영 너 왜 그래 너?
바로 밑에 내려가.
너까지. 너한테 꽃이 뭐야? 게임, 잠, 연애? 연애 안 하는 사람 없겠지? 아, 연애 실패했나? 이게 꽃이야. 그 꽃을 안고 가야 돼? 버려야 돼? 버려야 뭐가 생긴다? 열매. 이게 통찰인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 꽃 영원 생장할 수 있으리 없다. 꽃 피는 것도 좋지만 꽃 지는 것 또한 슬퍼할 게 뭐랴 설의법. 피고 지는 건 모두가 자연의 섭리다 해서 주제는 자연의 섭리인 겁니다. 그래서 열매가 있으면 또 꽃을 낳는, 자 봐라. 꽃 뭐 있어 그 다음에? 열매, 그 다음 또 뭐 있어? 또 꽃. 이거 뭐라 그래 이거? 자연의 순환인 겁니다. 꽃, 열매, 꽃. 지금 이건 꽃이 뭐냐 얘들아? 고등학교 때 꽃. 대학 가면 대학 인생의 꽃이 또 필 겁니다. 그러니 지금 너희가 아는 이 유혹을 버리세요라는 거를 교훈으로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이 영상을 보는 모든 고등학생들은 다 이게 이 작품의 주제인 겁니다. 더 멋있는 꽃을 위하여 지금의 꽃은 좀 미뤄두자, 이런 뜻인 겁니다. 열매가 있으면 또 꽃을 낳는 것입니다. 자연의 섭리. 오묘한 우주의 이치 묻지 말고. 자, 간다. 이거 보자. 마지막 마무리 중요하다. 마무리. 오묘한 우주의 이치 묻지 말고 인간의 시각에서 좋다 나쁘다 평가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개입하지 말자. 인간들은 자연의 섭리에 개입하지 말자는 뜻인 겁니다. 우리 술잔 잡고 노래 소리 높여 노래나 부르자 하면서 자연의 섭리를 통찰하고 수용하는 자세. 무조건 이 작품이 나오면 여기 태도가 나옵니다. 태도가.
인간들이여 멍청하게 자연 조물주가 쌓아놓은 것에 니네가 개입해봤자 꽃 떨어지는 거 싫어 이런 생각하지 말고 순리에 순응하고 받아들이면서 우리 인간들은 통찰하고 수용하는 자세로 지내자. 인간들이 가져야 할 태도에 대해서 마지막에 상정태 태도를 하면서 주제의식을 화자가 말하고 싶은 의미를 전달한 작품이 이 작품입니다. 자, 이렇게 설명하면 이제 이 작품이 뭔지 알겠니 얘들아? 이제 이게 약간 선생님의 설명이 필요한 거고 나머지 부분들 여기 꽃샘바람 인식 반박하는 겁니다. 반박 부정적인데 긍정적 자연의 섭리 여기서 나온다. 됐지요? 조물주 바람. 그러니까 여기서 바람은 긍정적이야 부정적이야 지금? 일반적 사람들은 부정이지만 주제적으로는 긍정적인 의미였습니다. 라는 겁니다. 됐지? 순환하다 뭔지 알겠습니까? 넘어간다. 자, 요거 자 OX다. 지금 했으니까 너희가 풉니다. OX 국기운인 거야. 다시 국기운. 국기운 시작 풉니다. OX O 호명 시상정이 맞습니까? 시작하는 거 O. 둘 이상 화자가 대화하는 형식 맞아요 틀려요? X지요. 대화하지 않고 거의 뭐 독백식으로 아니면 독백이니 말을 건네는 방식이니?
말을 건네는
그렇죠. 왜? 거부가 거부가 했으니까. 그렇죠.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죠. 4번 정답은요? 5. 5. 왜 5냐면 약간 직설적인 오빠. 왜 직설적이죠?
직접 내놓아.
뭐를 내놓지 않으면 구워 먹을 거야. 이건 간접이야 직접이야? 직접이잖아. 너 이거 안 하면 죽여버릴 거야. 이거 똑같은 거야. 이 정도는 간접적이야 직설적이야? 직설에 가깝다라. 요 용어를 배운 거. 이 정도면 직설인 겁니다. 5번의 정답은 X. 감정이입하면 뭐 항상 뭐가 떠올린다? 감정이입하면 항상 뭐가 떠올려야 되지 얘들아? 자연물 따위가 뭐 한다? 운다. 새가 운다. 감정이입. 귀뚜라미가 운다. 감정이입. 풀이 운다. 감정이입. 바람이 운다. 감정이입. 됐니? 자, 6번 5. 7번 5. 명령. 8번에 꽃샘 바람은 자연섭리에 대한 생각을 노래한 거다. 맞아 틀려? 5. 이규보기 때문에 한시입니다. 고려시대 거니까 한시가 뭐죠? 한자로 쓰여진 시입니다. 그걸 해석한 거예요. 한시라고 한다. 자, 9번 정답은요? X. 시간의 흐름과는 전혀 상관이 없지요. X 잘했고요. 자, 10번의 정답은요? 5. 일반적인 인식, 부정적 인식을 제시한 후 이를 반박을 두 가지로 하고 있다. 이게 꽃샘바람이다. 꽃샘바람 설의법 현시적입니다. 5. 상황을 가정하는 방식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있었습니다. 뭐뭐 한다면, 바람을 조물주가 싫어한다면 꼭 보냈겠느냐? 5. 꽃샘바람에도 가정이 있었어요. 자, 13번에 정답은 X. 인간의 유한성과 대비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됐죠? 자, 이건 구지가의 의미 구조의 진행이라 한다. 주술적 대상에 대한 뭐가 있었다 얘들아? 호명, 그리고 명령, 그리고 상황에 대한 가정, 그 다음에 위협.
가정, 위협.
이건 구지가 아주 유명한 거란다. 그 다음 조물주는 만물의 정성을 다해 만든다. 만물을 아끼고 시기하지 않는 것이고, 바람은 뭐한다? 하늘의 명을 어기지 않습니다. 만물을 고무적인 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람이었다라는 거. 맞지? 그리고 뭐 사사로움이 없다. 근데 밑에 정답 있단다 이거 얘들아. 밑에 보면 정답 있다 여기. 됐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